사람은 충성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사랑이 많고, 그리고 오래 참고 인내할 줄도 알고, 이런 열매가 점점 생겨나는 거예요. 그것을 성령의 열매라고 해요. 자, 오늘은 양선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 양선이 뭘까? 양선 말이 좀 어렵죠? 네. 양선이란 말 들어본 사람 있어요? 예? 양선?
양선 들어봤어요.
예, 들어봤어요?
우리 엄마 이름.
예, 뭐죠? 한마디로?
우리 엄마 이름.
양선이라는 것은 착한 일을 행한다, 이런 뜻이에요.
양선.
착한 일을 행한다. 그러니까 착하다, 한마디로 착하다, 이런 뜻이에요. 선하다, 착하다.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우리 예수님을 믿는 우리 친구들을 유심히 살펴요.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아, 저 사람이 누구를 믿지? 이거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겉모습, 우리들의 행동하는 거, 또 우리들이 하는 말투, 이런 걸 먼저 봐요. 그럼 우리가 그 사람들 앞에서 잘해야 돼요, 못해야 돼요? 잘해야 되겠죠. 막 남 욕하고 비웃고 때리고 다니고 친구들 거 몰래 훔치고 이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저 교회 다니는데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저래? 이렇게 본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사람은 그냥 끝난 거예요. 그러나 야, 쟤 교회 다니는데 너무 솔직해. 거짓말을 안 해. 되게 친절해. 너무 착해. 이러면 성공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말씀일까요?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이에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을 수 있는 사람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 뭘 보고? 우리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와, 예수 믿는 사람은 철해. 야, 나도 제 친구, 저 친구 따라서 한번 교회 한번 가볼 거야. 이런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그 사람이 착하냐 안 착하냐는 정말 굉장히 중요해요.
그 사람을, 다른 사람을 구원받게 할 수도 있고, 아, 저 사람 쟤 왜 이렇게 나빠? 왜 이렇게 엉망이야? 별로야. 그러면 그 친구 따라가겠어요? 안 따라가겠어요? 안 따라가요. 그래서 착한 행동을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어느 교회에 목사님이 계신데 그 목사님께 어떤 성도가 울상을 지으면서 찾아왔어요. 목사님, 제가 키우는 돼지 5마리가 있어요. 그 5마리는 새끼를 뱄어요. 그런데 그 새끼 밴 돼지들이 이웃집 밭에 가서 다 뜯어먹고 완전히 농사를 망쳐버렸어요. 그런데 제가 그래서 돈으로 보상해 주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그 주인이 난 돈 안 받아. 너희 돼지가 우리 밭에 들어왔으니 돼지로 보상을 해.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돈으로 보상을 해주려고 그랬더니 안 된대요. 돼지로 보상하래요. 돼지를 달라는 거예요. 나쁜 사람이 안 나쁜 사람이에요? 예? 나쁜 사람이지. 돈 얼마 한다고. 근데 돼지는 더 비싸잖아요. 그 새끼 밴 돼지들을 다 잃게 생겼어요. 아, 목사님 어떡하죠? 그랬더니 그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님, 돼지를 그냥 주세요. <laughs> 달라는 대로 주세요. 목사님 말씀은 되게 쉽게 해요. 예? 그런데 그 성도는 어때요? 마음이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렇지만 그래도 목사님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그냥 울면서 울음을 참고 돼지를, 새끼 밴 5마리 돼지를 줬어요. 그 이웃 나쁜 주인이 달라는 대로. 그러다가 한참 시간이 지났어요. 갑자기 그 성도가 다시 찾아오더니 기쁜 얼굴로 찾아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있었을까? 목사님, 목사님, 와, 정말 신나요. 정말 하나님은 성도가 하나님의 자녀인 성도가 손해보지 않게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 집에 황소가 3마리가, 황소가 더 비싸요? 돼지가 더 비싸요? 네, 황소가 더 비싸요. 돼지는 50만 원이라고 치면 황소는 500만 원이에요.
황소가 3마리가 우리 밭에서 농사를 망쳤어요. 그 황소 3마리를 받았어요. 기뻐요, 안 기뻐요? 예. 그런데 그 목사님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세요? 잠깐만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좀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황소를 차지하려고 하지 말고 그 황소를 다시 주세요. 어휴, 여러분 같으면 줄 거예요, 안 줄 거예요? 괘씸해서라도 안 주죠. 내가 손해본 게 얼만데. 그래서 황소를 줘야 되냐 말아야 되나. 그런데 예수 중요한 말이 있어요. 여기서 목사님이 굉장히 중요한 말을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은 손해를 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나는 손해 안 봐, 이러려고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볼 줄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손해를 보며 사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쳐서는 안 되겠죠? 하면서 그 황소를 돌려주라고 했어요. 마음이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지. 그래서 황소를 목사님 말씀대로 황소를 돌려주었대요. 자, 문제는 그 <laughs> 황소를 받은 주인이 깜짝 놀랐어요. 아, 세상에 자기 돼지 5마리까지 뺏겼는데 황소까지 자기한테 준 거 보니까 너무나 놀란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양심의 가책을 느꼈는지, 아, 인간의 도리로 이걸 받으면 안 되지 하고, 그런데 그 시간이 6개월이 지난 뒤였어요. 황소를 받기 전에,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이 돼지가 새끼를 뺀 돼지라고 그랬죠? 새끼가 한 마리가 한 20마리 정도 났어요. 새끼를. 근데 그 5마리면 몇 마리예요? 새끼가 몇 마리 났어요? 한 마리가 20마리 났어요. 그럼 5마리면은 몇 마리를 났어요? 예? 계산이 잘 안 되나? 한 마리당 20마리씩 났어요, 새끼를. 그러면 5마리면 5마리가 새끼를 낳았으면은 그 새끼들이 몇 마리예요?
뭐 10명이에요.
명은 말이.
100마리잖아요. 100마리.
네, 그거 제가 100마리라 얘기했어요.
그래? 확실하게 크게 얘기해야지. 네.
아니, 제가 계속 얘기했어요.
아, 그래, 알았어. 자, 100마리, 100마리가 된 거야. 근데 그 사람이 이 돼지를 뺏긴 사람이 그 앞을 지나가면서 속이 상해요, 안 상해요? 상하죠. 저 돼지가 우리 집에 있었다면 100마리나 되는데 남의 집에서 100마리로 크고 있으니 남의 재산이 되어버렸으니 얼마나 속이 아파. 그래서 그 사람이 황소가 자기 밭에 들어왔을 때 황소를 주고 싶겠어요? 안 주고 싶겠어요? 안 주고 싶지. 그래요. 그 뒤로 6개월이 지났어요.
이거 황소가
예. 그래서 이 돼지가, 새끼 돼지가 6개월이 어느 정도 컸겠죠? 그때 이제 황소를 자기 집으로 가져온 황소를 목사님이 주라고 해서 그냥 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부자가 너무나 감동받아서, 그 이웃집 주인이 너무나 감동받아서 그 새끼 돼지를 다 그냥 줬어요. 가져가라고. 그 이웃과 친해졌을까 안 친해졌을까? 친해졌어요. 자기 돼지를 잃은 것도 너무 슬픈데 황소를 이제 얻었다 싶었는데 황소까지 다시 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은 저러구나. 정말 너무 착하구나. 그래서 자기가 가져온 돼지를 100마리하고 새끼들 100마리하고 어미 돼지 5마리를 다 돌려주었대요. 자, 계산을 해볼까요? 그 사람이 돼지를 키우려면 돈이 들어요, 안 들어요? 새끼 돼지를 100마리를 키우려면 돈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근데 옆집 사람이 다 키워준 거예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남의 그 이웃집 밭 농작물을 돈으로 보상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돼지로 보상했기 때문에 돈이 들어간 게 없어요. 자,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손해를 보지 않게 하시는 분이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것을 믿고 착하게 행동하면 돼요. 알겠죠? 남에게 손해를 끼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손해를 보더라도 남한테 손해를 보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착하게 살아야 돼요? 안 착하게 살아야 돼요?
착하게 살아야 돼요.
이것이 착함의 힘이에요. 양선, 착한 일을 행하다.
선을 행하다. <laughs> 문서는 아마 똑똑히 기억할 거예요, 오늘. 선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길이다. 그것이 또 성령의 열매다. 여러분들 다른 사람 앞에서 나쁘게 행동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하나님께 복을 못 받아요. 친구들 사이에서 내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져주고 상대방에게 손해를 안 보게 하는 것이 하나님은 딱 보세요. 아, 너가 착한 일을 하는구나. 성령의 열매가 너한테 있구나. 그러면 아까 그 이야기 속에 나왔던 그 성도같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알겠죠? 예, 착한 행동을 하고 착한 사람이 됩시다. 예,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나쁜 사람들도 많지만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 또 나쁜 사람들과 같이 행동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친구들 오늘 착함의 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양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늘 언제나 착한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우리가 무조건 남한테서 이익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손해를 봐더라도 또한 손해를 끼치지 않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친구들에게 그 이야기 속에서 나온 성도처럼 큰 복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